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어찌할꼬 성령 강림주일 말씀입니다. 오늘은 또, 어, 특별히 어머니날을 겸하여 이렇게 말씀드려서 대단히 감사한 것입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또 온 백성을 사랑하사 그리스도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삼십삼 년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저들과 사십 동안 함께 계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제 이 성에 거하면서 성령을 구하면 너희가 성령을 받는다고 말씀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힘써서 죽기 살기로 십 일 동안 기도했더니 그날이 바로 오순절이라 부르는 그날에 이제 성령께서 내려오셨습니다. 성령이 내려오신 모습은 사도행전 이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불꽃 같은 것이 각 사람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하시고 또 그 사람들이 아, 다른 나라 말로 방언하는데 로마 또 메대 사람 또 아라비아 사람 또, 어, 메소포타미아 다 각자 나라 말로 서로 말을 하는데 서로 알아듣지 못하지만 말하게 되어서 놀라운 경험을 체험하게 된 것이 성령 강림절 오순절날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벌떼처럼 일어나서 기도를 와글와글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는데 그 사람들이 아, 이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이 사람들이 이제 술 취한 것 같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 형제 여러분, 우리는 술 취한 것이 아니고 지금 때가 아침 아홉 시인데 그럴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온 성령 역사를 경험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증거하게 된 사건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주 예수를 믿고 성령의 선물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설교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그 요약본인데요. 삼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거늘. 삼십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베드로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설교하고 말씀 전하게 되는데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이제 각 나라 방언으로 말하고 이제 놀라운 그 역사가 제자들 사이에 일어났으니 이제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이제 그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요. 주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담대한 제자로 바뀐 그런 베드로와 제자들을 보면서 우리는 많은 생각에 다시 잠기게 됩니다. 그들이 나약한 어부였지만 이제 성령 능력으로 말미암아 지식이 풍성하고 이제 성령 능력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 고치고 그들 권면해서 주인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말씀하기를 너희가 너희 주인이신 또 그리스도 우리를 구하러 오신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아 죽였도다. 그러고 너희는 회개하라. 그리고 성령의 선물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음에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나의 왕 그리스도 영접하고 동시에 이제 주를 나의 왕으로 고백했으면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영원한 주의 말씀이 되십니다. 요엘서를 보면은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여 주시고 이제 노인이나 젊은이에게 꿈을 주고 이상을 줘서 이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말씀의 제 말에 하신다고 언약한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세상 살면서 이제 많은 말을 듣지만 오늘 말씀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제 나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종으로 살기 계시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형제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회개하는 것을 이제 마음에 찔려서 이제 감동받았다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에게 물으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찌할꼬 이렇게 통산 지경에 이르시게 된 사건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마음에 어, 찔려 이제 복을 받는 그러한 사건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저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와 관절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의 뜻을 판단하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나의 주로 모시고 살아갈 때 그 말씀을 말미암아 우리는 활력이 있고 또 우리 영혼을 감찰하고 새롭게 이르게 하시는 주의 말씀에 기울이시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돌아올 때는 우리 마음을 찢고 또 주님께 진심으로 돌아온 것이 필요한데요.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끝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끝까지 인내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영접하시는 하나님 뜻에 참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그 표현은 아주 어, 놀라운 표현이에요. 이제 완벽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우리 함께 어, 돌아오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해야 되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 크라이스트는 어, 구세주라는 뜻이잖아요. 그 뜻으로 돌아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행복한 마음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어, 슬픔과 죄악에 찬 그런 삶을 버리고 행복으로 가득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제 정확하게 그들을 잘 인도해 주고 있는데요. 삼십팔 절에 보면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시고 성령 선물을 받으라고 얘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되돌아오는 것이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는 주님 앞에 돌아오면은, 우리가 회개하면은, 우리가 또 예수 그리스도 세례를 받으면은 우리가 주님 앞에 새로운 탄생이 되고 이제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세례 받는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종된 모습으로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홍해를 가로질러 통과했는데 그 홍해를 가로지른 것을 세례받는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이 구름 속에서 하나님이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예, 아, 애굽 사람들 무찔러 주시고 막아주시고 보호장치가 됐고, 또 뜨거운 햇빛이 이제 가려서 이제 그들이 보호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세례를 받는 것은 우리가 안전하게 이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온다는 뜻이 되겠고, 동시에 우리 몸을 홍해를 가로져서 깨끗하게 씻는 그러한 마음의 표현이, 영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들어와서 세례를 받고 영적으로 안전한 곳에 거하시며 또 우리가 깨끗한 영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들어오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하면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긴 자를 내가 돌아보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을 먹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하나님께서 여러분 찾으셔서 여러분을 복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먹이시고 또 정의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백성으로 주님께 돌아올 수 있으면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르신 자, 그 사람 누군가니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 자녀를 불러주시고 또 먼 데 사람 모든 사람 다 불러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께서는 누구를 초청하냐? 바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령께서는 바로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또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웃과 먼 데 사람 모든 백성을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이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코이노니아, 새로운 그 친교를 우리 주님과 함께 갖게 되는 그런 영적 상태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우리는 주님과 이 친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요. 주님과 행복한 교제를 영적으로 나누고 말씀으로 나누고 이제 그 인도하심 따라서 살게 되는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로 오늘 사십 절에 보면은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 대해서 구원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단 유일하신 하나님 아들이시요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깨끗함을 받고 성령의 놀라운 축복 받고 엑스트라 베네핏, 놀라운 주님의 사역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말씀하시기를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패역하다 나서 완전히 뒤틀려 버려서 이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패역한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 어, 패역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구원을 받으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오신 것을 찬양하시길 간절히 바라십니다. 주의 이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으로 오늘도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실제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이 베드로와 사도들이 와서 세례를 받고 회개했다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사십일 절에 보면 그 말을 받은 사람이 믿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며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라. 삼천이나 더하더라. 삼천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숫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천 명의 사람이 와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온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삼천 명 회개했다는 것은 정말 기적적인 역사죠. 많은 사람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구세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은 성공적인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인데요. 이게 바로 성령이 내리신 그날의 사건들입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제 교회라는 것이 설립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성령 강림주일은 우리의 오순절 그날은 교회 탄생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머니날이기도 하지만 오늘 교회 탄생 기념일이 같이 겸해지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일생에 교회 탄생 기념 이날을 우리가 축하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 탄생 날에 우리가 성령도 받고 세례도 받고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된 놀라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죽으시고 부활해서 이제 하늘에 올려주시고 이제 다시 성령을 보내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삶을 살아가시도록 계속해서 인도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러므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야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 성취시켜 주시고 제자들로 하여금 이제 많은 곳에 복음 선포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격려와 위로를 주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은 즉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그에게 약속하신 것이 성취된 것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 보면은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어, <clears throat> 네게 대하여 대대 후손이 사이에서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나와 너의 후손이 어, 하나님 것이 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통해서 아브라함 자손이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을 믿게 하고 삼아주신다고 약속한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해서 이제 아브라함 자손 중에 그것이 바로 이제 놀라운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의 선민이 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놀라운 주님의 성령을 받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이루어진 된 것을 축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이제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선물이라는 것은 은혜로 그냥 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선물을 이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보면 성령의 아홉 개 열매 있잖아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모든 아홉 개 열매가 성령의 은사로 나타난 것인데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계시로 말미암아 이 사랑의 열매들을 계속해서 가꾸어나가고 실천하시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인데요. 그 초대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져서 그들이 말씀 나누고 또 떡을 서로 떼고 서로 친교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된 그런 성령의 근본 규범이 나타내는 것이죠. 그럼으로 말미암아 그 교회가 영원하고 오늘까지 이루어져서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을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어, 새로운 사람의 우리가 직면해서 이제 복음 전파를 이루어가며 이제 또 반대로 이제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한국 속담에 사촌의 땅을 사면 배 아프다. 이게 이 사단들은, 악마들은 우리가 잘된 것을 두려워해서 그들이 우리에게 이제 어, 핍박과 압박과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데요. 그러한 고난 연속 속사에서도 우리 주님을 앙망하십시오. 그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악마들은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한다고 우리 주님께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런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는 새로운 삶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그 일곱 귀신을 쫓아내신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죄와 고통을 다 쫓아낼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새로운 주님과 함께 동거한 삶을 살게 되는데요. 주님과 함께 동거하면 이게 아홉 개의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주님의 열매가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리는데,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성령으로 주님께 매달려 있기만 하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사과들이 나무에 매달려 있으면 어, 풍성하게 열매를 맺잖아요. 그래서 가지들이 주님 앞에 연합해서 맺으면 되는 것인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 아버지는 참포도나무의 농장 주시고 나는 참포도나무 하셨고 우리들은 그 가지라시면서 이제 주님과 함께 열매를 맺고 잘 연결되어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풍성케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서 칠 장 구 절에 가면 전에 율법을 깨닫지, 깨닫지 못했을 때에 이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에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난 죽었도다. 자, 우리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이 사도 바울은 정체불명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난 후에 그는 율법이라는 것이 이제 잘 올가매는 그런, 어, 그런 것이 깨닫고 율법을 벗어버리고 예수님 통해서 새로운, 어, 삶으로 바뀌어지는 말미암아 이제, 어, 죄는 죽고 이제 나도 죽고 우리 예수를 살아서 이제 새로운 삶으로 초대된 사도 바울의 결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십 일 동안 기도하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기도했을 때 성령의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 기도는 응답되어서 이제 놀라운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자, 우리는 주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복음화시키는 놀라운 사역자로 다시 태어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사람에게 전파한다는 것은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사람, 온전한 사람으로 그들을 만들기 원한다는 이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파한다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놀라운 그러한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 말씀하기를 삼십, 삼십팔 절에 보면 어, 죄사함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으라. 한번 따라 성령의 선물을 받으라. 성령은 어, 선물이라는데요. 선물이라는 것은 엑스트라 보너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성령의 선물을 받으러 말미암아 여러분 인생이 값지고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갈릴리 사람 그 어부들에게 약속한 성령을 그에게 보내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나약하지 않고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놀라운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너희가 와 보라 하시면서 놀라운 삶을 그에게 주신 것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제 답답한 그러한 삶을 깨트리고 예수님 만났을 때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그 상황에 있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이 주신 선물을 받으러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을 받으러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을 감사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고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고 성령 능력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십니다. 우리는 우리 불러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능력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삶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성공의 스토리를 써가는, 삼천 명을 전도하고 그들의 세례를 받고 새로운 교회와 또 새로운 사역에 참여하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의 탄생을 맞이하여 정말 Happy Church Birthday를 맞이하여 우리 놀라운 삶이 도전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서 복음을 선포하시는 놀라운 삶이 그런 지도자 사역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순종하고 기도하라. 성령을 받으라. 다시 기도하겠습니다.